나의 skin tone에 맞는 헤어 컬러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오월입니다. 오늘은 warm skin tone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브라운 계열의 헤어 컬러를 소개시켜드리고 warm skin tone의 대표적인 연예인을 예를 들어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릴까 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 skin tone에 어울리는 브라운 헤어 컬러를 찾으시길 바래요. 자, warm skin tone에 어울리는 브라운 계열의 헤어 컬러는 honey chestnut, iced brown, coffee brown, chestnut brown, copper chestnut brown, orange brown, red brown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요. 말씀드린 색상들의 이름을 잘 살펴보면 chestnut이라든지 honey orange, red 등등의 따뜻한 색상을 표현하는 이름이 많이 있어요. 색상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골드나 오렌지, red가 베이스가 되는 따뜻한 색상들이 warm skin tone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잘 어울려요. 그럼 warm skin tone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인물 비욘세 머리색 잠깐 비교해 볼까요? warm 컬러와 cool 컬러 비교. 피부톤에 맞게 골드빛이 들어간 컬러가 더 건강해 보이죠? 반면 반대되는 머리색은 나이가 좀 들어 보이고 어, 기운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렇지만 cool tone 컬러도 나름 색다른 분위기를 내주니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완전 틀린 톤의 헤어 컬러 두 사진을 비교하니 확실하게 차이점이 보이셨을 테지만 반대 컬러도 너무 이상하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또는 내가 나타내고자 하는 분위기에 따라서 다르게 하셔도 된다는 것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헤어 디자이너 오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